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예비초 컨텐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예비초 컨텐츠에는 한글, 국어, 수학, 영어, 한자, 또 학교 공부 예비학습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기본 모음과 자음 알기.
이번 시간에는 원리 한글에 대해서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캡슐 머신의 손잡이를 돌려서 라짜 친구들을 만나봐.
원리 한글에서만도 기본 모음, 또 자음, 기본 받침, 복잡한 모음, 어려운 받침, 문장 컨텐츠가 들어있어요. 조금씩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내용이 너무 많아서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사탕 뽑기, 구슬 뽑기처럼 구슬이 하나씩 또는 둘씩 나오게 되고, 나온 구슬을 톡톡 손으로 건드려 깨뜨릴 때 글자가 나와서 움직이면서 음가를 소리냅니다. 글자가 춤을 추면서 자기의 음가를 소리내는 것이 재밌어요.
부릉부릉 출발!
이 학습을 마친 후에는 남자아이들이 특히 좋아할 만한 자동차 운전에서 익힌 모음을 또 한번 확인하며 공부할 수 있어요.
자동차 핸들을 돌려서 알맞은 기름 방울을 찾아줘. 아, 아, 요, 우표, 여, 벼. 돌려! 글자 퍼즐!
다음으로는 엘리베이터처럼 생긴 그런 모양으로 어린이들이 모음을 한 번 더 재밌게 익힐 수 있습니다.
기둥 속 글자를 잘 보고 화살표를 눌러 글자를 맞춰봐. 원하는 답을 정했다면 초록 버튼을 눌러야 해. 어,
부모님이나 교사들은 어린이가 컨텐츠를 보는 동안 옆에서 응원을 해주셔야 돼요. 어?
여,
한 번에 맞췄어. 대단해. 잘했어. 이렇게요.
콩.
이번엔 엘리베이터가 위아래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받침 있는 글자도 공부할 수 있어요. 배운 모음을 또 다른 게임으로 할 수 있습니다.
한글, 복잡한 모음 알기.
앞에서 익힌 모음을 또 다른 게임 컨텐츠로 게임을 하다 보면 실력 다지기가 됩니다.
제기, 제기, 만세,
아, 웅진 컨텐츠는 이렇게 계속 반복해서 학습하도록 구성되어 있어요.
만세, 에,
아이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활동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복습을 많이 하게 됩니다.
개구리,
이 택배 상자 게임은요, 어린이들이 손에 땀을 쥐고 합니다.
문장 익히기.
어린이들이 한글 깨치기로 많은 낱말 공부가 이루어졌다면 문장 학습도 할 수 있어요. 문장 학습 역시 다양한 컨텐츠로 재밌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악어가 웃어요. 악어가 웃어요.
다양한 컨텐츠가 많이 있는데 오늘은 아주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악어가 웃어요. 어,
칠 세 예비초 자녀를 둔 부모님들께 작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요, 요. 악어가 웃어요.